아무튼 요즘 우리 집안에 종이란 종이는 다 찢겨져서 없어지는 현상이 벌어지고 있어. 그게 과연 누굴까? 도둑일까?
그걸 왜 우리한테 묻냐? 네가 찾는다며?
추리는 원래 이렇게 질문하면서도 하는 거야. 여기 범인이 있을지도 모르잖아.
으아, 난 아니야.
미미가 범인이 아니라는 건 내가 증명해. 나랑 같이 있었으니까.
헤.
엄마는 아빠가 하루 종일 집안에서 신문만 보는 걸 싫어했는데 혹시 엄마가?
응? 아이고, 내가 범인이라면 내 가계부를 왜 찢었겠어?
아, 그렇지. 엄마는 늘 돈 문제에 철저하니까. 그렇다면 음?
왜 나를 봐?
엄마가 아빠한테 용돈을 줄인다는 걸 미리 알고 아빠가 그런 걸 수도 있겠네.
아, 그걸 왜 내가 어떻게 미리 알아? 그리고 내가 왜 소중한 신문을 찢었겠냐고?
그렇긴 해.